여긴 어떻게 알고?
나머지 돈도 곧 마련될 거예요. 최 기자도 나도 백방으로 알아보고 있으니 너무 걱정 마오.
고마워요. 토지조사로 소작 붙여먹던 땅도 다 뺏기고 쫓기듯이 경성으로 왔슈. 해 뜨면 논에 나가고 해지면 집에 오시던 양반이요. 환기도 안 되는 지하실에 처박혀서는 밤인지도 낮인지도 모르고 미신기만 돌린 게로 병이 안 나고 배겨요. 누구 못지않게 열심히 사신 분인디 너한테 아신 소리 한 번 안 하고 오남매 멀쩡하게 키워주셨는디 왜 열심히 일하고도 끝까지 고생만 하시는가. 속상해 죽겠어요.
아버님 나으시면 같이 인사드립시다. 봉순 씨 아버님처럼 정직하게 일한 사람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소. 봉순 씨를 위해서라도 그 세상 꼭 만들겠소.
성원 씨.